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강사입니다. 여러분 컴퓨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날짜가 나오잖아요. 날짜에 요일을 삽입하면 은근히 편리한데 주변에서 요일이 삽입되어 있는 컴퓨터를 많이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윈도우 텐의 작업표시줄에 요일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날짜와 시간이 나오잖아요. 여기에 요일을 삽입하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런데 마우스를 갖다 대셔야 이렇게 요일이 나오잖아요. 여기에 요일을 삽입해 볼게요. 이 날짜에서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맨 위에 날짜, 시간 조정을 터치해 보세요. 그리고 오른쪽에 다른 시간대에 대한 시계 추가, 날짜 및 시간 탭 클릭한 다음에 날짜 및 시간 변경 터치한 다음에 왼쪽에 달력 설정 변경 클릭해 보세요. 은근히 복잡하죠? 여기서 추가 설정을 클릭하면 형식 사용자 지정이 나옵니다. 여기에 날짜를 클릭해 보세요. 여기서 수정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빼기 디디디를 세 번 해볼게요. 딱 적용해 볼게요. 이렇게 나오죠. 그럼 D를 한번 더 눌러볼까요? D 네 개 적용 눌러보면 이렇게 화요일이 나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D를 세 개 하고 여기다가 따옴표 거예요. 그리고 가로까지 해볼게요. 키보드에 따옴표. 자, 그 다음에 맨 뒤에 가서 따옴표 누르고 가로 닫고 따옴표 이렇게 하고 적용해 볼까요? 어떻게 됐나요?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엔 다시가 필요 없겠네요. 적용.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굳이 연도가 필요 없다 그러면 Y가 연도거든요. 여기 보세요. Y가 연도, M이 월, D 날짜, 디디디, 율 이렇게 돼 있죠. 이것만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Y를 한번 지워볼까요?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 눌러보면 예, 요일은 나오지 않았어요. 오월 십사일 화요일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추가 설정에서 날짜에서 마음대로 결정하시면 좋겠죠. 이번에는 Y를 네 번이 아니라 두 번 입력해 볼게요. 빼기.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적용 누르면 십구 년부터 나오는 거죠. M을 한번 입력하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공이 안 나올 겁니다. 적용 누르면 오월 십사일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기호에 맞게 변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와이와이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저는 요일이 나오게 하니까 은근히 좋더라고요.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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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다음에도 윈도우의 다양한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